안녕하세요, 해산강입니다. 네팔 안나푸르나베이스캠프트레킹, 오늘은 제2편 현지 트레킹 1일차입니다. 오늘은 카트만두에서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포카라로 이동해서 다시 버스를 타고 나야풀까지 갑니다. 나야풀에서 지프로 10분 이동을 해서 비레탄티에서 점심을 먹은 후 다시 지프편으로 힐레까지 간 후 힐레에서 트레킹으로 울레리까지 가는 일정입니다. 카트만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현지 트레킹 1일차입니다. 우선 짐을 분리해서 카고백을 문 밖에 내놓고 호텔식으로 식사를 했습니다. 포카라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으로 이동합니다. 카고백은 현지 스태프들이 운반해 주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. 국내선 탑승을 위해 셔틀버스를 탔습니다. 바로 이 비행기를 타고 포카라로 이동합니다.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. 포카라까지는 30분 정도 걸렸습니다. 저는 왼쪽 창가에 앉았는데요. 오른쪽 창가에 앉은 승객의 양해를 구하고 먼 산을 조금 찍어보았습니다. Thank you. 포카라에 도착했습니다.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
म त दबाईसँग चढेकै छैन नि त।
여기서 버스를 타고 나야풀로 이동합니다.
저 뒤에서 집차를 갈아탑니다. 저 집차를 갈아타고 저 10분만 집차 갈아타고 10분 가다가 점심 식사가 갑니다. 점심 식사는 오늘부터 점심 식사부터는 한식 나옵니다.
중간에서 포터와 조리팀이 탑승했습니다.
조리사까지 있나봐. 포터가 7명이면 되는데 더 많잖아.
나야풀에 도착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눈을 보러 왔는데 바나나가 보이네요. 지프로 짐을 옮겨 싣고 있습니다.
아까 큰 길로 가는 줄 알았더니 이쪽으로 들어오네.
지프로 갈아타고 이동합니다. 10분쯤 달려서 비레탄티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 유튜버에서 봤다니까.
점심 식사 장소입니다.
나와세.
점심은 비빔밥인데요. 한국에서와 똑같은 맛입니다.
저렴하고 맛까지 좋으니 뭐 경쟁력이 안 돼. 팀장님, 맛있대.
예. 아, 맛있대요. 감사합니다. 고추장도 필요합니까?
조금만 더 주세요.
점심 식사 후에 비레탄티를 출발합니다. 잠시 좋은 길이더니 바로 험한 길이 나옵니다.
완전 비포장이네.
곳곳에서 도로 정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문 열으면 차들이 쫙 지나다니고.
아스팔 공장이 없으니까 있어도 여기까지 오기가 어렵잖아요.
그렇지. 이건 내리는 게 낫지 않아. 시간 많이 살아가지고.
이 물을 또 넘어가야 되잖아.
저걸 이제 가야 되는지 좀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.
이렇게 물이 흐르는 개울도 건너갑니다.
아까 이 물이 들어간 거야, 그러면?
그게 아니라 저걸 위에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배우도 바쁘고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생각하고.
그리고 소중들은
손해보. 이 주인 여기 있나 보다.
그러면 영사가 그렇게 비싸다면 소금 크게 산 한국 친구 어떻게 교육을 했냐 해서 한국 가서 11년인가를 갖다가 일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분야가
면허가 있겠어요?
아니, 봐 세워줘봐. 잠깐만.
스톱!
스톱.
스톱!
나마스테. 또 하나 친구. 오케이. 가시죠.
어?
어?
끝이야, 끝.
짐을 푸면 돼.
그래?
아, 푸네.
짐을 풀잖아.
자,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.
감사합니다.
힐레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부터 본격적인 트레킹이 시작됩니다.
버스는 빨리 갈 수 있지만 우리는 저 트레킹은 건강하게 healthy로 하는 거는 좋아요. 왜냐하면 저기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분들도 있고 친구들도 다 있습니다. 여기 오시고 여기까지 와서 또 보는 것만 아닙니다. 한국에서 와서 한국까지 돌아갈 때까지는 건강하게 돌아가야 됩니다. 저 선생님분들은 우리 가는데 오늘 가는 데가 울레리입니다. 여기서 바로 모입니다. 꼭대기에 있는 거는. 꼭대기에는 비는 어떻게 되면 요즘에도 비가 많이 내려서 또 돌, 바위 이런 거는 되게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. 항상 조심하세요.
어우.
이 두 분이가 먼저 가야 됩니다. 같이 우리랑 같이 단체로 같이 갑니다. 7박 8일짜리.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름은 수잔입니다. 이 친구도 한국어를 알아요. 이 친구도 알합니다. 이 친구 이름은 다와입니다. 다와, 따망 다와. 민족은 똑같습니다. <laughs> 따망, 네.
아마. 아.
여기서 계속 여기서 가자마자 오르막 병길 있어요. 그 다음에 출렁다리는 지나갑니다. 두 번은 출렁다리는 두 번 지나갑니다. 두 번째 출렁다리부터는 계속 울레리 마을까지는 계속 오르막입니다. 돌 계단으로 갑니다. 예, 안나푸르나 지역에서는 안나푸르나 산 트레킹 중에서는 또 돌 계단은 80%, 70% 정도 됩니다.
길 오늘 하고 내일까지는 가는 길은 사마고도에서 중에서 하나 이거입니다. 이 길로. 옛날에 저 이거 4km 없을 때 저 중국에서 티베트에서는 저 소금 가지고 와가지고 이 길로 사마고도를 하는 길입니다. 여기는. 예, 요즘에는 저 4km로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 길은 요즘에는 많이 안 써요. 안 써요.
가이드의 상세한 설명을 들은 후 다시 출발합니다. 다락논이 보입니다. 여성이 슬리퍼를 신고 이 무거운 짐을 나르고 있습니다. 티켓 통과 마을을 통과하는데요. 어렸을 적 저의 고향 마을이 생각납니다. 첫 번째 출렁다리입니다. 조금 가면 두 번째 출렁다리가 나옵니다. 출렁다리 옆에는 큰 폭포가 있습니다. 포터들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. 이분들은 조리기구와 식자재를 운반하는 조리팀입니다. 그저 고맙기만 합니다. 염소가 보이네요.
안 해도 돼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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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마스테. 아유, 아, 엄마, 아저씨가 나 만졌다. <laughs> 일러주는 거야.
한때의 당나귀가 내려옵니다.
전망 좋은 롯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. 엄청 큰 롯지가 여러 개 있어요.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. 우리께 어느 건가? 많네. 산꼭대기에 이렇게 좋은 롯지가 있어. 오늘 밤 우리가 묵을 롯지에 도착했습니다. 저기 안나푸르나 남봉? 처음으로 설산을 보았습니다. 안나푸르나 남봉입니다. 완전 진수성찬이네. 아니, 식사만큼은 여기 따라올 데 없다고 자랑을 하셨잖아. 시작하기 전에.
아니, 네. 저 네팔 현재 포토나 스텝들은 많았잖아요. 그때는 저 에베레스트나 마나슬루나 저쪽 이쪽 저 원장대로 올라갈 때 저 한국 저 선생님 대표님 저 요리님한테는 표현을 배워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올해 이렇게 이분은 이렇게 해주는 건 오래됐어요. 18년 정도 됐습니다.
완벽해, 완벽해.
예. 예. 이분은 아주 대단한 분들입니다.
나이.
네, 나이. 이거는 메인 셰프입니다. 아주 나이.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셨잖아요. 모조들입니다. 모조들. 또 셰프만 있어도 안 되고 모조들도 있어야 됩니다.
그렇죠. 보조 주방.
네, 보조 주방입니다. 거기 이분들은 지금은 이분들도 다 뭐 요리 교육 받고 있어요. 이분은 이분은 법원 라이입니다. 법원. 이분은 이 6명 있잖아요. 민족은 네팔에서는 민족이 많아요.
날이 맑아서 밤이 깊어지자 하늘에 무수한 별이 반짝이고 별똥별도 여러 개 떨어졌습니다. 트레킹 첫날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내일은 푸닐 전망대에 가까운 고래파니로 이동합니다. 울레리에서 고래파니까지 둘째 날 일정도 기대해 주세요.
인기야. 잘생긴 토닉이 인기다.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